네, 송석준 위원님.
예, 예, 국회에서 어, 증언감정에 관한 법률에 위반해서 의증을 했다면 당연히 고발돼야 되겠죠. 예. 그런데 지금 뭐 앞에서도 의원님들 말씀하셨지만 이게 명백하게 의증이라는 게 아직 잘 보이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목소리 높여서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의증 대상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국회가 권위가 있어야죠. 예, 의증한다면 의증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갖고 이렇게 의증을 의뢰해야 어, 고발받은 수사기관에서도 좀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쭉 지켜봤잖아요. 이 엄희준이라는 분이 어쩌면은 여러분들은 약자를 위해서 우리가 국회가 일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약자가 아닌 강자 이재명 대통령을 비호하기 위한 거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잖아요. 그동안에 이 엄희준 검사가 어떤 분이에요? 백현동 사건, 뭐 대장동, 이렇게 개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집중 수사를 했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직접적인 관련된 사건을 다뤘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이분들 집요하게, 예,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과거에 관련된 사건을 다른 검사들마다 유-, 그렇게 이 자리에서 법사위에서 많이 우리가 불러서 망신도 주고 또 여러 가지 겁박도 하고 이랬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했으면 됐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명백하게 안 나오는데 이렇게 억지로 근거도 희박한 이거 갖고서 의중을 또 하겠다고 하면 지금 수사기관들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바빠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검찰 지금 해체시켜놓는다는데 그래갖고 검찰도 지금 거의 손을 놓고 있죠. 일선 수사기관들 가보면요, 정말 민생 사-, 사건들이 첩첩이, 켜켜이 쌓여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꾸 또 정쟁의 대상으로 멀쩡한 검사들을 또 수사 의뢰하고 고발하고 이러면 우리 국회 권위까지 없어져요. 이거 막상 수사하다가 나중에 만약에 아무, 어, 혐의 없으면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우리 법사위가 가서 그때 가서 사과할 겁니까? 예, 그래서 요즘 정말 수사기관들 제대로 된 켜켜이 쌓여있는 민생 사-, 사건 수사할 수 있도록 좀 놔두시고, 우리 여기서 그렇게 망신 주고 그렇게 야단을 쳤으면 이제 여기서 예, 접으시죠. 예, 저도 많은 여기 와서 참, 어, 엄희준 검사 이 자리에 와서 얼마나 망신 많이 당했어요. 예? 그런데도 찾아낸 증거 명백하게 딱 부러지게 안 보이네요. 지금 여기 보니까 뭐 언론 보도에 따르면 뭐 뭐라고 하는데 말이 엇갈리는 얘기. 어. 그러면 저 문지석 검사도 같이 고, 고발하세요. 저, 저, 왜냐하면 지금 엄희준 검사하고 이 문지석 검사가 서로 말이 엇갈리잖아요. 그럼 둘 다 의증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동시에 고발합시다. 하려면. 좀 이러지 마시고 제발 좀 우리 수사기관들 민생 사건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좀 이번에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또 <clears throat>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이성윤 위원님.
정말 민주 전주시을 이성윤입니다. 엄희준 검사가 국회에 나와서 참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작년 구월 이십이일 날 나와가지고 그 뻔뻔하게 거짓말한 사실을 다 목격했고, 또 어떤 의원님들은 언론 보도만 가지고 고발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때 보도 내용을 보면 명백히 보도, 물증이 있습니다. 물증. 그 당시에 엄희준 검사가 김용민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주임검사를 부른 적이 있는데 증거관계를 물어보고 의견을 듣고 제가 청취를 했다. 일방적으로 지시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런데 그 언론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 주임검사가 부장한테 보낸 검찰 내부 메신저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부장님, 저 신땡땡 검사입니다. 금요일에 청장님이, 청장님은 엄희준 검사입니다. 직접 부르셔서 청장실에 다녀왔었습니다. 청장님께서는 그 방 사건이 어려운 게 많은데 고생이라고 하시면서 검토 방향을 알려주었는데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사건 구약식, 쿠팡 무혐의, 김포 한방병원 무혐의, 조선해양 대표이사 보고 부분 검토, 이 정도 지시를 했다고 나와 있어요. 물증입니다. 물증 이렇게. 메신저 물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명백한 물증을 보고 우리가 고발 안 씁니까? 그리고 특검이 이걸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국회에서 정말 특검 수사를 위해서 이런 물증을 고, 고발하겠다는 것인데 그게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이 민, 이재명 대통령과는 뭔 상관이 있습니까? 음? 그 당시에 보시면 그 당시에 엄희준 검사장, 엄희준 지청장이 자기는 그렇게 했어요. 신검사를, 신검사가 배당받은 지가 십 일 보름밖에 안 됐대요. 그런 검사, 순진한 검사를 불러다 놓고 이 사건 이렇게 처리해라. 이거 결론까지 다 알려줬어요. 이게 명백한 외압이지 또 뭡니까? 이런 검사를 처벌하자고 만든 것이 지금 특검이, 상설특검이고, 이런 진실을 규명하는데 국회에서, 국회 법사위가 뭡니까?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이잖아요. 법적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저는 당연히 고발 조치를 해야 된다. 더군다나 언론 보도만 나온 게 아니고 물증까지 명백하게 보도된 상황에서 고발을 통해서, 우리 법사위가 고발을 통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